안녕하세요, 옥자네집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매장에서 로드 자전거, 중고 자전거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저희 이십오 년도에는 영상이 토, 일, 월 이렇게 삼 일 동안만 영상이 업로가, 업로드가 될 거고요. 그리고 토, 일, 월에는 토요일에는 중고장터 모델들이 대부분 오전 시간에 올라올 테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토요일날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되고, 또 저희가 중고 자전거가 대량으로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때그때 확인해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네이버 카페에 가입을 해서 확인을 해 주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소개하는 모델은 칠 세대 마돈 모델이고요. 프로젝트 원 모델입니다. 기함 모델이고 마돈 에스엘알 세븐 시마노 울테그라 디아이투 십이 단짜리가 들어간 모델이고요. 사이즈는 오십 사이즈고 판매하는 가격은 구백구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녀석은 거의 신품급 모델이고, 그리고 상태가 신품급이고요. 그리고 곳곳에 디아이투 프레임이나 구동계 쪽에 생길 수 있는 상처들을 좀 보완해 줄 수 있는 피피에프 작업이 아주 살짝 되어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휠셋은 에올루스 프로 오십일 밀리미터짜리 high rim wheelset이 꼽혀 있고요. 타이어는 굿이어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 tubeless 방식으로 꼽혀 있습니다. 타이어는 거의 신품급이나 다름이 없고 칠백에 이십팔 씨 두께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바는 칠 세대 전용 일체형 핸들바로 되어 있고요. 안장은 본트래거 벌스 엘리트 안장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는 프레임 쪽에 이렇게 기입이 되어 있고 오십 사이즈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피피에프 자국이 있습니다. 그래서 피피에프가 곳곳에 되어 있고요. 시마노 울테그라 등급으로 오십에 삼십사 티짜리 체인링이 되어 있고 sprocket은 십일에 삼십 티짜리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드라일러에도 피피에프 작업을 이렇게 붙여놨는데요. 여기 이렇게 까지지 않도록 같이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프로젝트 원으로 출고를 한 모델입니다. 그래서 이 녀석은 키가 백육십 중반에서 백칠십 초반의 유저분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매입한 상품이기 때문에 카드 결제 가능하고 그리고 무이자도 가능합니다. 자, 두 번째 모델은 마돈 에스엘알 세븐, 동일한 세븐 모델이고 바이퍼 레드 컬러로 되어 있으며 오십이짜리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이 녀석은 저희가 위탁 상품으로 받아놓은 모델이고 판매하는 금액은 구백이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이 녀석은 아쉽지만 카드 결제는 안 되고 현금 결제로만 가능합니다. 어, 이 녀석에 대해서는 저희가 오버홀을 진행을 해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그 도장 까짐, 뭐 타다 보면은 도장 까짐이 조금씩 생길 수 있는데 그러한 부분까지도 저희가 리터치를 다 해놨기 때문에 어, 거의 진짜 새 차, 새 차나 다름없이 타는 그런 기분으로 탈 수가 있습니다. 자, 휠은 본트래거 에올루스 프로 오십일 밀리미터짜리 국룰입니다. 국룰. 그리고 타이어는 clincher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티피유 타이어가 들어가 있어서 약간 가벼운 경량의 느낌을 줄 수 있고요. 알쓰리 칠백이십오 씨짜리 타이어가 꼽혀 있습니다. 저희가 오시면은 바 테이프는 새 상품으로 교체해 드릴 거고요.
칠 세대 전용 핸들바와 가민 마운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장은 에올루스 콤프 안장이 꼽혀 있고요. 카본 물통 케이지 본트래거 거가 같이 달려 있고, 크랭크는 오십에 삼십사 티짜리 울테그라 크랭크와 십일에 삼십사 티 카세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녀석도 저희가 오버홀을 함께 완료해서 같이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상품은 트렉의 도마니 에스엘 식스 모델입니다. 이 녀석은 에스엘 식스도 두 종류가 있는데 파랑 색깔, 빨간 색깔, 파랑색은 시마노, 빨강색은 스램 이렇게 되어 있어서 스램 자전거인 이 녀석이 조금 더 상급인 모델이고, 도마니는 endurance 타입이기 때문에 속도보다는 약간 승차감, 편안함을 추구하는 그러한 자전거입니다. 그런데 이 녀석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wheelset을 카본 wheelset으로 업그레이드를 해 두었고요. 핸들바도 카본 핸들바로 업그레이드를 해 두었기 때문에 매우 가성비가 좋은 자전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이즈는 오십이 사이즈고요. 판매하는 가격은 삼백이십만 원입니다. 네, 말씀드린 본트래거 에올루스 엘리트 오십 밀리미터짜리 카본 wheelset으로 업그레이드를 해둔 모습이고요. 본트래거 알 쓰리 타이어, 이 녀석은 endurance 타입이기 때문에 삼십이 밀리미터짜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램 라이벌 구동계가 되어 있고 핸들바를 알에스엘 카본 핸들바로 장착을 했고, 그렇게 되면 internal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선 노출이 최소화됩니다. 무게도 감소되고요. 그리고 안장은 요즘에 유행하는 안장인데 좋은 그런 안장은 아니지만 레일이 chromoly 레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램 라이벌 chainring이고요. 사십육에 삼십삼 티짜리로 되어 있고요. 스램 라이벌 구동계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 녀석 역시 저희가 지금 오버홀을 다 완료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깨끗한 상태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 물통 케이지도 함께 깔맞춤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녀석은 아무리 뭐니 뭐니 해도 타이, 휠과 핸들바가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게 가성비가 좋은 상품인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도 도마니 모델이고요. 도마니 에스엘 파이브 모델인데, 파이브 모델은 좀 전에 보여드렸던 에스엘 식스 모델과 프레임은 동일한데 구동계가 시마노 기계식 백오로 되어 있어서 이십이 단짜리 모델입니다. 사이즈는 사십칠 사이즈고, 그리고 구하기 어렵다는 민트 색깔 자전거입니다. 그래서 여성분들에게 좀 추천하는 사이즈이기도 하고요. 가격은 이백구십만 원이고, 이 모델도 저희가 위탁 상품이기 때문에 현금 결제는 안 되고 카드 결제로 해주셔야 됩니다. 순정 상태 그대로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따로 특이한 점은 없고요. 패러다임 wheelset에 본트래거 알 쓰리 tubeless 타입이 되어 있고, 이 녀석은 출고될 때도 이렇게 허브에 레드 포인트가 있었던 게 좀 특징이었어요. 이런 볼트들도 레드 포인트가 들어가 있었고, 그리고 트렉에서 나오는 알씨에스 stem 사용하고 있고요. 본, 본트래거 벌스 콤프 안장, 좀 편안한 안장이 되어 있고, 크랭크는 오십에 삼십사 티짜리 십일 단 크랭크와 십일에 삼십사 티짜리 체인 sprocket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는 사십칠 사이즈고 도마니 모델은 다들 아시겠지만 이쪽에 이제 공구함이 함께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 가방도 같이 들어 있습니다. 아, 이번 모델도 도마니 모델이고요. 도마니 에스엘 파이브 모델인데 이 녀석은 방금 보여드렸던 모델하고 전세대 모델이기 때문에 이십이 년식 모델이라서 프레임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 녀석은 또 추-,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사양들이 있기 때문에 한번 눈여겨봐 주시고요. 휠셋과, 네, 휠셋이 업그레이드 되어 있어서 가-, 동급의 매물들을 보시면 같은 가격인데 휠이 카본으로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으니까 가성비가 좀 더 좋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이즈는 오십이 사이즈고 저희가 판매하는 가격은 이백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휠셋을 기존 순정 휠셋은 본트래거 패러다임 휠셋이라서 카본 휠셋이 아닌데요. 파스포츠, 가성비가 좋은 파스포츠 카본 휠로 변경해 두었고요. 본트래거 알 쓰리 삼십이 밀리미터짜리 타이어가 꼽혀 있습니다. 그리고 규이 바 테이프, 갈아놓은 지 얼마 안 된 바 테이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 약간의 handlebar stem이 각이 위에 올라가 있어서 좀 더 승차감이 좋은 그리고 편안한 느낌을 볼 수가 있고요. 본트래거 벌스 안장이 장착이 되어 있고 시마노 크랭크 백오 크랭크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약간 그 피피에프 파일을 직접 시공을 하셔서 이렇게 좀 장착을 해, 아, 달아 놓으셨네요. 붙여 놓으셨고 오십, 오십에 삼십사 티 체인링과 십일에 삼십사 티짜리 카세트로 되어 있습니다. 기계식 백오라서 이십이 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도 도마니인데 마지막 도마니 모델이고요. 이 녀석은 도마니 에이엘 포 모델로 이번 이십오 년도에 새로 나온 모델이고 사이즈는 오십사 사이즈고요. 현재 신품 가격은 이백이십만 원이고 저희 중고 가격은 백칠십만 원인데 이 녀석은 거의 뭐 새 자전거라고 봐도 무방한 자전거라서 나는 좀 가성비 있게 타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모델로 하시면 되고 현금 구매 시 또 오 퍼센트 할인이 되는 모델입니다. 도마니 에이엘 포 모델은 카본 포크와 알루미늄 바디로 되어 있는 차체로 되어 있고요. 딱 가장 기본에 충실한 자전거입니다. 본트래거 알루미늄 휠셋과 본트래거 알 원 칠백에 삼십이 밀리미터짜리 타이어가 꼽혀 있고 그리고 구동계가 시마노 티아그라 구동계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콕핏에 가민 마운트를 꼽아놨고요. 이렇게 도마니 프레임과 벌스 안장 같이 꼽혀 있고 데칼이 상당히 이쁜 도마니 에이엘 포 모델이고요. 오십에 삼십사 티짜리 에프에스에이 크랭크와 시마노 티아그라 십일에 삼십사 티 그리고 십, 티아그라 구동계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도마니 모델은 이런 홀이 있어서 짐받이 같은 것도 설치해서 rack을 설치해서 가방도 설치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모델이고 물통 케이지도 기본적으로 두 개나 달아 놓았습니다. 자, 이번 모델은 gravel 자전거고요. 캐논데일의 탑스톤 카본 원 레프티라는 모델입니다. 이 녀석 알아보니까 신품가가 거의 천만 원에 육박하는 구백만 원대의 자전거고요.
저희는 거기에 반값 정도 되는 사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는 모델입니다. 진짜 싸게 나온 모델이고 스몰 사이즈고 스램 포스 구동계가 달려있는 전동식 모델이고요. 특이하게도 본트레, 아, 캐논데일 모델은 포크, 서스펜션 포크가 한쪽에만 이렇게 외발처럼 되어 있는 게 특징인데 이 녀석에 대해서 한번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캐논데일 전용 wheelset과 프레임 구조를 보여주고 있고요. 이십사 년식 모델이고, 그리고 타이어가 여기 적혀 있는데 더블유티비 레들러 티씨에스 타이어라고 해서 칠백에 사십사 밀리미터짜리 엄청나게 두꺼운, 어, 타이어를 장착하고 있어서 지금 시즌에 산이나 눈길을 달려도 전혀 미끄러지지 않고 재미있게 탈 수 있는 그러한 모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앞에서 보시면 포크가 한쪽에만 있는데요. 이거는 캐논데일 레프티 올리버 포크라고 해서 트래블 길이가 삼십 밀리미터 정도 되고 락아웃이 가능한 포크입니다. 그리고 핸들바도 gravel 전용 핸들바로 되어 있고 스램 포스 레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피직 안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크랭크는 한 장짜리 사십 티짜리 chainring이고요. Sprocket이 엄청나게 큰데요. 십에 사십사 티짜리 sprocket이 껴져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이 자전거를 타고 산을 타기에도 좋은 그런 자전거이고요. 거의 신품급이기 때문에 오셔서 보시면 되고, 저희가 약간의 상처들, 이게 산에서 타는 자전거다 보니까 긁힌 자국들이 약간 있어서 그런 것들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마지막 모델이고요. 스캇 포일 알씨 얼티메이트라는 모델입니다. 이 녀석은 스캇에서 가장 최상급 모델이고 거의 이천만 원 정도 하는 자전거인데 저희는 거기에 거의 반값 천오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요. 현금 구매 가능, 카드 구매 가능한 상품입니다. 사이즈는 M 사이즈고 보시다시피 무두, 무광 블랙으로 되어 있어서 포스가 아주 잘잘 흐르고 오버를 모두 마친 상태라서 구동계나 베어링이나 이런 구리스 부분적으로 따로 손볼 게 없다. 소모품들도 따로 손볼 게 없다. 그러니까 그냥 타시면 된다 라는 그런 자전거입니다. 자, 일단 wheelset, 가장 최상급 휠이죠. 집에 사오사 엔에스더블유 라는 wheelset이 꼽혀 있고요. 림 표면이 이제 물결 무늬가 되어 있어서 상당히 고급스럽고, 비토리아 코르사 프로 tubeless 타이어가 꼽혀 있고 칠백에 삼십 씨짜리가 꼽혀 있습니다. 스램 레드 구동계는 구형 구동계로 되어 있고요. cockpit 이렇게 되어 있고 신형 싱크로스 아이씨 에스엘 일체형 핸들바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스캇 자전거를 보면 정말 강력한 포스를 느끼고 있다라는 것을 좀 느낄 수 있고, 그리고 에올루스 알에스엘 안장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어, 스램 레드 chainring인데요. 사십팔에 삼십오 티짜리 백칠십이 점 오 밀리미터짜리 chainring이 껴져 있고 카세트는 십에 삼십삼 티짜리로 껴져 있습니다. 마지막인 모델이기 때문에 조금 더 보여드리고, 스캇의 이 자전거는 기함급 자전거인데 마돈의 기함급 자전거와 비교하면 조금 더 그 강력한 모델, 모습을 볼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인 것 같고요. 또 스캇과 자, 마, 트렉 자전거는 약간의 승차감이라든지 그런 느낌이 다르니까 그런 걸 좀 감안해서 매장에서 한번 자전거를 탑승해 보시고, 아, 스캇은 이런 느낌이구나 라고 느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